당신의 오늘의 운세는 대길입니다. 늘 오늘 같은 날이면 바랄 게 없겠네요. 맘먹은 대로 잘 풀리고 머리가 맑아지는 하루를 보내며 일에 있어서도 그 일이 평소 해오던 일이면 더욱더 노력한 만큼 그 이상의 성과도 거듭할 수 있겠네요. 하지만 아무리 좋은 날이라도 조심해야 할 게 있겠죠? 주변에 돼지띠인 사람이 있다면 오늘만은 만남을 삼가는 게 좋겠어요. 뒤통수를 맞을 수도 있으니까요. 돼지띠, 돼지띠라. 헉!
내가 돼지띠다 이 개새끼야. 나쁜 새끼.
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은 대길입니다. 오늘만큼은 모든 게 당신 뜻대로 잘 될 거예요.